향기타고 쪼기해서 산에서 나는 고기라 불리는 표고버섯. 막상 사려니 가격이 만만치 않으시죠? 하지만 이 작은 통나무 같은 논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 최고급 표고버섯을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습니다.
햇빛 필요 없습니다. 서늘하고 그늘진 곳이라면 어딘든 이 녀석의 훌륭한 보금자리가 됩니다.
표고는 충격을 주면 잠에서 깨닙니다. 없던 이를 팡팡 두드려주거나 물에 푹 담가서 깜짝 놀래켜주세요.
그리고 마르지 않게 물을 흠뻑 뿌려줍니다. 표고버섯은 습기를 머금어야 껍질을 깨고 나오거든요. 비달봉지를 쑤어 미니하우스를 만들어주세요. 촉촉한 사우나 같은 환경을 아주 좋아합니다. 며칠 뒤 갈색 단추 같은 알기버섯들이 볼록하고 고개를 내밉니다. 정말 앙증맞죠? 느타리보다 속도는 느리지만 훨씬 묵직하고 튼튼하게 자랍니다. 하루가 다르게 갓이 넓어지는 게 보일 거예요. 습도를 잘 조절하면 갓 표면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갈라지는데 이걸 화고라고 합니다. 맛도 영양도 최고죠. 일주일 만에 완성된 표고버섯 숲. 마트에서 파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되게 향이 진동을 합니다. 수확의 손맛도 묵직합니다. 하나를 따도 꽉 찬 느낌. 이게 바로 내 손으로 키운 보람이죠. 칼이 들어가는 느낌부터 다릅니다. 솜사탕처럼 폭신하면서도 고기처럼 탄탄한 육질이 느껴지시나요?
기름장에 살짝 구워 드셔보세요. 거짓말 조금 보태서 한우 등심보다 더 고소하고 쫄깃합니다.
된장찌개에 넣으면 천연 조미료가 따로 없습니다. 국물 맛이 깊어지고 풍미가 확 살아나거든요.
집에서 키운 고기, 표고버섯. 오늘 저녁 반찬은 이걸로 해결하세요. 흙토닥이었습니다. 안녕.